키보드 들기.
야, 야. 소리는 줄여.
소리는 얘예요.
줄이라고, 소리를.
이걸 줄이라고요? 줄였어요.
너무 시끄러워. 여기도 들리고 여기도 들리는 거잖아, 지금.
아니요?
이건, 이건 왜 해?
몰라요. 야, 다수결이야. 너 스냅샷으로 들어와, 소니. 아, 형 일단 빨리.
하고 있어. 나 이제 게임 키는데.
이런, 씨.
어.
왜 저래.
어?
끊어요.
끝났어요. 죽일까? 어, 쉣!
세 시간째요?
와. 꺼.
아니.
응?
아니, 내 방송 들어줄게. 내가 이거 광산 소리 들리거든, 주변에.
잠깐만.
아, 까먹었어. 양쪽에서 다 들려.
이거 끄라고. 이거 끄라고. 엄마 얘기 안 들려?
아.
지금 엄마가 점점 화를 내리시네. 이제 누르시는데 꿈쩍도 안 하네요.
꺼.
싫어요.
끄라고.
아, 왜요?
조금 이따 해.
싫어. 아, 조금만 할게, 이거. 뭐, 철이다. 야, 철 딱 두 개 나왔는데?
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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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라고. 말하고 꺼.
아. 얘네 알아요.
창피한 거지.
음.
아마 요 나이 아이들 키우는 부모님들 이거 보시면서요. 아, 속 터진다.
어.
네, 아마 그러셨을 거예요. 네.
심장이 두근두근해.
아니, 너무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겠죠.
네. 네네.
자녀들은 게임 중독, 부모들은 게임 혐오.
네. 네.
네.
굉장히 일반적이고 우리 대한민국의 많은 부모님들, 특히 아이들을 사랑하고 잘 키우려고 애쓰는 부모님들 이 모습 많아요.
네.
자, 그런데 몇 가지 얘기해 볼 게 있어요.
네.
자, 첫째, 가장 눈에 확 띄었던 게, 자, 우리 아이들 부를 때요.
어.
야, 어. 이거 좀 하지 맙시다. 기본 전제가 야라고 하는 사람이 서열이 위라고 생각하고 야라고 하는 대상을 서열이 낮다고 보는 거예요.
그렇죠.
아.
집안 내에서 야라고 하면 피해는 가장 많이 가는 게 아이들이에요.
그랬구나.
그래서 정말로 야는 안 하는 게 좋아요.
음.
게임을 하는 걸 보고 너, 너, 너 중독.
음.
이렇게 한다든가 애가 컴퓨터 게임 앞에 딱 앉아있으면 일단 부정적으로 보기 시작하면 아이와 그것을 의논해 나갈 수가 없어요.
아.
일단 그렇게 시작을 하셔야 돼요. 아이들이 게임을 하는 걸 이퀄 바로 게임 중독 그러면 아이들하고는 소통이 어려워진다.
소통이 안 되구나.
그래서 사실은 게임 문제는 미리 솔루션 하나를 드리자면 미리.
오.
아, 미리 미리.
미리.
네.
밑솔?
왜냐면 할 얘기가 너무 많기 때문에 나중에 솔루션 할 게 너무 많아.
어, 우선 밑솔부터.
그래서
다
오.
이거는 그냥 얘기하고 넘어가야 될 것
체크해낼게요.
네.
같아요. 일단 엄마가 아이가 관심 있어 하는 게임에 엄마도 좀 관심을 갖고 알아야 돼요.
아.
수용적 자세를 의미하는 거예요.
아, 네.
그러니까 내, 나는 싫지만 이 사람이 너무 좋아하면 아, 그게 이렇게 재밌어?
그치.
어, 어, 뭐가 재밌는데?
그래.
이렇게 돼야지 얘기가 되지.
맞아.
어머, 그런 걸 왜 좋아해? 어, 나는 싫더라.
맞아.
이러면 더 이상 얘기가 안 되잖아요.
그렇지.
공유를 하는 게 없으면 대화는 어렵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.
음.
그래서 놀이를 얼만큼 할 건지, 그리고
음.
음.
게임도 종류가 되게 많아요. 어떤 걸 할 건지는 미리 본인이 잘 생각하고 결정할 수 있게 해주셔야 돼요. 음. 그럼 얼마나 할 건지 네가 정해. 얼마나 할 건데? 그럼 이제 아이가 뭐 한 시간 한다든가 두 시간 하겠다고 하면 자율적인 결정을 하는 과정을 도와주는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만약에 그러니까 너 스스로 정해.
네.
근데 뭐 엄마 나 여덟 시간만 할게. 이런 만약에 이럴 수도 있잖아요.
여덟 시간은
네네, 그렇죠.
네.
그럴 때는 야, 너 지금 말이라고 해.
충격이다.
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.
네.
네. 그러면 이제 아이하고 꽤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자율적으로 해나가는 과정을 같이 해나가기가 어려워요.
음.
음.
그래서 의논하는 훈련은 아이의 책임감을 길러줍니다. 그걸 꼭
어.
음.
기억하셔야 됩니다. 의논하는 훈련은 아이의
의논하는 훈련, 아이의
의논.
책임감을 길러준다.
책임감.
아.
또 이 게임 장면에서 우리가 잘 봐야 되는 건 뭐가 있냐면요. 어린 아이들도, 그리고 얘는 그렇게 어리지도 않아요. 이제 청소년기로 들어가는데 애들이 아.
그래서 껐어, 아까.
체면이라는 게 있어. 체면.
맞아, 아까 그래서 껐다.
자, 그런데 엄마가 야, 야, 꺼!
음.
이러니까 이게 다 들어간단 말이에요.
다 들어갔어.
친구한테. 근데 그 여러 명이 들어와 있거든요.
음.
민망하지. 그야말로 막 창피하죠.
제가 이제 참다 참다 못 참으니까 그걸 알면서도 나와.
아.
음. 그러니까 그거를 악용해서 애들한테 딱 들으면 애들이 벌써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.
그래.
네.
너 빨리 나가! 이렇게 되는 거야.
네.
네.
오죽 하나 쓰면
아이가 반항할 때를 사춘기라고 자꾸 생각을 하세요.
맞아.
네.
다 컸다고 하면서.
네.
네.
네. 근데 사춘기는 청소년 시기라고 또 표현을 해요. 음. 청소년은 아동에서부터 어른으로 가는 중간 단계예요. 그래서 의존에서 독립으로 가는 시기입니다.
음.
중간 단계예요. 그래서 이 시기에 몇 가지만 좀 안 해도 좀 수월하게 넘어가는 게 있어요. 어떤 게 있을까요?
음.
아, 저희한테도 와 있습니다, 지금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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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들 방문을 벌컥 벌컥 음. 열지 말고 꼭 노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.
예.
네.
그리고 두 번째는 함부로 입을 들추지 말기가 있네요.
일어나! 이러잖아, 엄마들.
왜, 왜 안 돼? 그거 왜?
네.
안 돼.
왜요?
네.
나 예비만 벌써 너무
안 되죠.
안 돼.
왜요?
남자들은 그 사춘기 시절에는.
그래야지 이런. 아니, 지금 아버님이 절레절레 막 이러시고
아유, 안 돼.
예.
뭔가.
그러면 안 돼요.
그거는
왜, 뭐, 어떤
아.
어.
상황인데?
네.
제이슨 씨한테 물어봅니다.
어,
제이슨 씨한테.
삼 번.
네, 삼 번 과도한 스킨십 자제하기.
어, 나 너무 이뻐서 안고 싶어.
네.
언니 막 뽀뽀하고 막 사랑한다 하고 막
사 번.
오래 샤워한다고 잔소리 하지 말기.
아니, 오래 샤워하면
안 돼, 안 돼.
물 아껴 써야죠.
잔소리 하지 마.
아니, 왜 물 아껴 써야죠.
아니야.
샤워하면
예.
샤워.
자, 오 번.
샤워.
아, 네.
궁금하네.
오 번. 자, 아들의 사생활 존중하기.
네.
네.
핸드폰, 인터넷 기록, 일기, 염탐 금지입니다.
네.
자, 이 다섯 개는 꼭 지켜주세요.
네.
어머님의 핸드폰을 갖고 계시잖아요.
네.
염탐 절대.
그래서 최소한 이것이 사춘기 아이의 존중을 음. 담은 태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관우댁은 게임을 하고 있는 중간에는 그만하라고 한다든가 이때 끼어들지 않기.
진짜?
아.
왜냐하면 이걸로 인해서 사이가 더 나빠져요.
음.
아, 물론 부모 나름은 다 이유가 있어요. 왜냐하면 얘네들이 너무 오래 하, 하거든요.
음.
도저히 그 꼴을 못 보겠다.
네.
하지만 아이와 효과적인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게임을 할 때 확 끄는 건 하지 마셔야 돼요.
아, 예.
요거 일단 지켜주는 것이 관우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한테 네, 도움이 됩니다.
아니, 근데 오 박사님, 우리 금쪽이는 말을 잘 듣는 아이인가요?
네. 네.
안 듣는 아이인가요?
어, 이게 정말 제가 엄마 아빠께 여쭤보고 싶었던 질문이거든요.
네.
네.
예.
제가 생각하는 아이는 음. 말을 잘 안 듣는 아이.
음.
음.
잘 듣는다고 생각합니다.
네. 네. 네.
아까 뭐 끄라면 끄고 뭐 투덜대지만.
네.
관우 엄마가 생각하는 자식이 말을 잘 듣는다라는 기준은 순종과 공손과 고분고분.
음.
엄마가 그 기준으로 놓고 관우를 보면 말 안 듣는 아이지.
음.
근데 내가 보기에는 관우가 말을 잘 듣는다고 봐요. 나는 오히려.
음.
왜냐하면 나갔다 들어와. 그러니까 또 들어와요. 또 앉아. 그러니까 앉아요.
그래,
그럼 또 이렇게 하다가 너 핸드폰 어. 부셔버린다 그랬더니 또 안 해요.
그러더라.
그러면 말을 잘 듣는 거예요. <laughs> 자, 그런데 사춘기 아이들은 말대꾸를 인정해줘야 돼요.
음.
말대꾸를.
그걸 받아들여야 돼요.
네.
인정해줘야 돼요.
어, 네, 인정해줘야 돼요.
오.
왜냐하면 사춘기 아이들은 아직 다듬어지지 않았어요. 그래서 왜요? 왜 꼭 그렇게 해야 되는데요? 내지는 그게 법이에요? 애들이 막 이래요.
음.
그건 자기 고유의 생각이에요. 그런데 엄마가 기준을 공손과 고분고분과 순종으로 삼고 있으면 그 꼴을 못 견디지.
음.
뿐만 아니라 사춘기 아이들한테 다
네.
사춘기.
적용되는 이야기예요.
네.
일단 첫째, 정말 더 이상 울화통이 터져서 못 견디겠다 하더라도
네.
네.
삼 분만 딱 기다리세요. 삼 분.
어.
삼 분.
이 분 반 안 됩니까?
<laughs> 네, 삼 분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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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리고 네가 세운 계획대로 한번 해보렴. 이렇게 허락했다면 끝까지 믿어주셔야 돼요.
음.
음.
사춘기 아이들은 자꾸 부모 눈에 거슬리거든요. 그래서 음. 일부러 장점을 찾으려고 무지 애를 써야 돼요.
음.
애를 또 쓰고 쓰고 해서
예.
숨고리 찾기구나.
장점을 찾아야 되고요.
네.
어거지로 찾아내요.
내 어거지로라도
어거지로 그냥.
네.
억지로라도 다 쥐어짜라 그래요.
음.
제가 쥐어짜세요 막 이러거든요.
어, 아니, 짜서.
쥐어짜서라도 장점을 찾아서 이 부분을 칭찬 더하기 인정을 해주셔야 돼요.
음.
세상을 살아갈 만한 가치가 있는 존재라는 존귀함을 느끼게 하기 때문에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
음. 네.
그리고 사춘기 아이들은 언제나 먼저 들어야 돼요.
음.
다 듣고 지적보다는
아. 참.
제.
제안.
네.
떡국 다 끓여놨는데 너 왜 안 나와? 이건 지적이고요.
음. 음.
다 됐거든? 지금 나올래?
음.
아니면 뭐 좀 바빠? 어, 우리 먼저 먹을까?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도움이 돼요.
음. 음.
그래서 언제나 아이와 부모가 같이 협동해서 독립된 존재로 살아가는 과정을 같이 걸어가는 거니까
음.
예.
어, 그 과정을 엄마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뭐 하고 있었어?
네?
뭐 하고 있었어?
아무것도 안 했는데.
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어?
왜요?
그냥 아들이랑 있는데 왜 어색한지 모르겠다. 엄마가 어색하게 만들었지? 엄마 손 좀 잡아줄래? 엄마 손 좀 잡아줄래? 엄마가 우리 아들 너무 뭐라고 해서 미안하고 누가 뭐라 해도 엄마가 항상 그랬잖아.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사람은 우리 관우라고 엄마가 한 얘기. 근데 말로만 그렇게 하고 행동은 아니었던 것 같아, 엄마가. 너무 너를 완벽하게 키우려고만 했던 것 같아서 엄마 너무 미안하고 관우 되게 착하고 해맑고 멋진 아이인 거 엄마도 알아. 근데 인정 안 해주고 해서 너무 미안해. 엄마가 앞으로 관우한테 관우한테 잘할게. 고마워, 아들. 엄마 아들로 태어나줘서 고마워.